안녕하세요. 새롬기업 대표 왕새롬입니다. 그동안에 저희가 한 8년 동안에 목사님들한테 많은 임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체학을 한 지도 몇십 년이 지났고 제가 또 암 환자로서 한 35년이 지나다 보니까 제 몸이 회복되는 걸 보면서 임상이 쌓이게 됐고, 그래서 이번에 통증 졸업학교를 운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통증 졸업학교는 어떤 기능을 하느냐면은 2박 3일 코스로 여기 와서 계시면서 내 몸이 통증이 오는 곳을 본인 스스로 집에 돌아가셔서 이거를 본인 스스로 아픈 곳을 치유할 수 있는 그런 저희가 모든 여기에서 우리 이다혜 대표라고 저희 딸이에요. 딸인데 우리 딸이 운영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이거를 간단하게 홍보하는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이다혜.
저희 이 영종도에서 아름다운 경치도 감상하시면서 이곳에서 나만을 위한 힐링 시간을 2박 3일 가지시는 그런 장소로 저희가 이곳에 마련을 했고요. 통증 졸업학교 해독교실, 그 시간 동안 내 몸속에 쌓여있는 독소를 해독하실 수 있게 저희가 프로그램을 잘 준비해놨어요. 또 강의도 듣지만 또 이렇게 찜질도 하시고 온열요법으로 내 몸의 체온 1도도 올려서 면역력도 높여드리고, 그리고 해독식으로 독소도 빼드리고, 그리고 통증을 또 직접적으로 없애드릴 수 있는 또 다양한 시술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 저에게 맡겨주시러 2박 3일 동안 와주시기를 또 부탁드립니다. 네, 이다혜 대표입니다.
음, 아멘.
저기 안 나오지?
습니까?
바닷가 걸으면 이게 힘을 쓰잖아. 그러니까. 이거 컵에서 다 먹어야 돼. 그러면 안 돼. 어떻게 다
음. 싫으면 그거 쓰세요. 네, 그거 쓰시라고요. 아니, 감사합니다. 밑에까지.
자, 이제 여기서부터 설명을 내가 좀 해줄게.
음.
자, 여기는 요쪽 와서 찍어주실래요?
네.
여기는 한지실로 만든 명품 천연 한지 침구입니다.
네.
여기서 잠을 주무시게 되면은 밤새도록 해독을 하고 밤새도록 체온을 올려주시고, 자, 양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요 안에는 일라이트라고 지금 새로 나온 광물인데 피부 속에 뼛속까지 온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네.
자, 이거 한번 걷어볼게요. 관절을. 관절을 걷어볼게요. 자, 이것도 걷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일라이트 침대고요. 요것 좀 한번 봐주세요. 여기는 쇼파게 되고, 요거는 일라이트 알방석이라고 세트인데, 이거는 저녁에 주무실 때 하나는 배에다 두고 하나는 등에다 대고 주무시면은 이게 온도가 체온이 올라가서 한여름에도 시원함을 느껴요.
네. 네. 음.
이다혜 대표님,
흡착해서 분해시켜 버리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맑은 공기 안에서 따뜻하게 또 이게 이제 온수로 그 찜질을 데워줘요. 이 온도를.
음.
그래서 온수가 이제 전자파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여기가 일라이트 찜질방이에요. 지금 보통 찜질방은 안에 들어오면은 굉장히 따갑고 열이 우회로 확 돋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들어오시면은 굉장히 시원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이 따뜻한 성질이 어디로 들어가냐면은 뼛속까지 심부 온도 1도를 올려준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얘 여기에서 잠깐만 누웠다 일어나더라도 온몸이 촉촉하니 너무너무 몸에 좋은 겁니다. 그 일라이트의 성질은 심부 온도를 올린다는 거, 뼛속까지 따뜻하게 해준다는 거, 그리고 요 안에 있는 거를 활성산소 이런 거를 다 제거시켜줍니다. 그래서 이런 찜질방이 여기가 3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는 우리가 이제 또 2층에 올라가 보면은 2층에는 방이 한 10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2박 3일 코스로 저희가 여기에서 완전하게 몸을 통증 졸업학교를 운영을 하면서 몸이 회복이 되는 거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시죠.
한번 더 내려가 봅시다. 들어가, 들어가.
그 7년
이런 방이 한 10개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침대에는 일라이트 제품이 다 깔려 있고 또 저희 어싱 제품이 다 깔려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숙면을 취하게 되시면은 깊은 잠을 잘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일반 이불은 아무것도 하지를 못해요. 그런데 저희는 밤새도록 회복을 시켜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네.
그리고 이런 방이 한 10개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2박 3일 코스로 통증 졸업학교를 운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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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쪽. 여기 살짝, 살짝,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주면 돼요. 네. 네. 네.
끊었지?
여기, 네, 끌었어.
끊었어? 왜냐면 간단하게 딱 보여줘. 길이.
3초 5초, 3초 5초.
테레방이 한 75인치 되잖아.
넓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넓습니다.
<laughs> 손등에 다 보여 지금.
택시 타는 것만 좀 촬영하죠.
공기청정기.
여기가 공기청정기가 이 안에가 몇 개가 있어요. 그래서 공기가 굉장히 여기가 기분이 좋고 산소 공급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이 안에 공간 자체가. 그래서 여기 아래 5층에서 한 120평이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기업에서 이번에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밑으로 내려가시죠.
문화재단이 재단에서 이제 주로 이것이 동시에 배경을 보여서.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지에스알 글로벌입니다. 고농축 사슴태반 원료 테녹솔루션을 소개합니다. 테녹솔루션은 차별화된 제품 원료를 가지고 지속적인 업그레이드를 하여 건강 만족은 물론 원료는 더 풍부하게 담았습니다. 테녹솔루션은 뉴질랜드 청정 사슴태반을 원료로 하였습니다. 특히 심신 강화를 위한 진품 영묘 사향을 부원료 사용한 것이 특징입니다. 사슴태반 테녹솔루션은 고농축으로 초음파 추출 공법을 적용하였습니다. 테녹솔루션은 에너지, 활력, 건강을 한 번에 케어한다는 컨셉으로 고농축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 파우치 타입의 액기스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테녹솔루션 주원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원료로는 뉴질랜드 사슴태반 외에 에티오피아 진품 영묘사향, 겨우살이 추출물, 마카 추출물, 사슴뿔 추출물, 비수리 초음파 추출물, 실크 펩타이드, 동충하초 등이 주원료로 들어가 있습니다. 부원료로는 침향, 홍삼, 흑하랑상추, 원지, 감태 추출물, 테아닌, 토마토 and 블루베리, 엘아르기닌, N타우린 등이 들어있습니다. N-아세틸글루코사민, 비타민 B 복합체, 효소 처리 스테비아, 비타민C and 아연, 발효유청 펩타이드, 식물혼합 추출물 등이 들어있습니다. 몸의 기운을 다스리는 식물혼합 추출물 등이 무려 20종이 혼합되어 훌륭한 건강 레시피를 만들어냈습니다. 테녹솔루션 사슴태반은 화학 첨가물을 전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부패방지, 색소, 기포제거제, 실리카 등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사슴태반 원료는 성장인자, 면역, 각종 비타민 등이 포함되었으며 피부의 보습과 영양, 피부 재생력에 도움을 줍니다. 사슴태반은 면역력 강화, 노화 예방, 피부 탄력, 불면증, 인슐린 작용 효과에 도움을 줍니다. 테녹솔루션 사슴태반 원료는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정식 인정된 청정지역 뉴질랜드에서 수입한 식품원료를 사용하였습니다. 테녹솔루션 제조에 필요한 각종 원료 및 추출 방법에 대해 특허 포함하여 경쟁력 있는 인증을 받았습니다. 사슴태반 개선 사례로 뇌경색, 당뇨, 투석, 대장암, 치매, 관절염, 신장염, 피부 탄력, 남성의 전립선, 피부주름, 불면증과 만성염증, 아토피, 심한 손떨림, 안질환과 키성장에 대한 사례 등이 풍부합니다.
사슴태반 테녹솔루션 연구개발 협력업체 SS바이오팜은 국내 최고의 대표 연구진과 협업으로 새로운 소재의 기능식품 개발에 힘쓰고 있습니다. 최고의 생산시설을 통하여 기업의 꿈을 실현합니다. 사슴태반 테녹솔루션은 음용하기 쉽게 15ml 30호로 포장되어 있으며 아침 식전 하루 1포 충분한 물을 섭취해야 효과가 좋습니다. 기호에 따라 뜨거운 온도의 500ml 생수통에 테녹솔루션을 타서 음료수처럼 마셔도 좋습니다. 사슴태반 신제품 테녹솔루션은 고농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활력 충전, 기력 회복, 체력 강화, 건강 증진의 컨셉으로 고객님의 삶과 건강에 도움을 드릴 것입니다. 제 가격 더 좋은 품질로 고객님의 성원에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테녹솔루션 판매 및 유통문의 GSR 글로벌 02-2043-5521.